이 포옹을 하니까 어때요? 뭉클하시죠? 그죠? 뭉클하신 분들은 느낌이 온 거예요. 근데 물컹하신 분들은 뱃살끼리 부딪힌 거예요. 우리가 이 포옹을 같이 이렇게 하면 사실 이렇게 좀 뭔가 좀 가슴이 서로서로 전달이 되는 게 있습니다. 서로서로. 그런 말을 들었어요. 양자역학 얼핏 제가 좀 강의를 한번 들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물질들이 생각을 하는 게 쳐다보면 갑자기 바뀐답니다. 한마디로 안 볼 때는 그냥 있다가 인간이 보면 이게 갑자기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참 묘한 현상인데, 여러분들 그 옆에 계신 분들을 일주일 동안 계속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분들이 주일날 느닷없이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눈빛이 달라질 겁니다. 눈빛이. 양떼와 소떼에 네 마음을 두라. 하나님께서도 우리 목회자들에게 그런 말씀을 했지만, 항상 뭔가 우리의 마음이 그곳에 이제 가 있으면 뭔가 변화가 일어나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만약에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계속 생각하세요. 돌아옵니다. 돌아옵니다. 뭔가 이렇게 자기 마음 가운데에 그런 것들을 놓고 계속 성도들을 생각하고, 만약 주일학교 선생님들이라면 자신들의 주일학교 학생들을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일주일 동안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이 그 속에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 없는 자들이요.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갖고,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갖고 이렇게 항상 바라보고 생각하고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제 긍휼이라고 하는 주제로 야고보서 2장 오늘 말씀 나누겠는데요. 야고보가 오늘 8절 말씀 보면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헬라어로 이 최고의 법이라는 말이 노모 바실리콘이라는 말을 써요. 노모 바실리콘. 이 바실리콘이라는 말이 왕의라는 뜻이에요. 왕의. 그냥 로얄, 왕의 법이라는 겁니다. 최고, 법 중에 으뜸, 최고의 법, 왕의 법이다. 그래서 법 중에 으뜸 가는 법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얼마나 믿음들이 없으면 우리 번호가 다 아멘을 해요. 선창을 한번 해주겠네요. 으뜸 가는 법이 뭐라고요? 왕의 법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으뜸 가는 법이에요. 그래서 야고보가 이 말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랑의 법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기고 나면, 이웃 사랑하는 이 법을 어기고 나면 우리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법이 무너지게 되면 사실 다른 건 다 무너진다고 보시면 돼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 그 이웃에 대한 사랑의 그 부분이 여러분들에게서 상실돼 버렸다. 그걸 가지고 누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이웃 사랑이라는 것이 최고의 법이기 때문에 그 왕의 법을 어기게 되면 다른 것들은 다 의미 없어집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가난한 자와 부한 자에 대한 차별에 대해서 같이 봤어요. 사람을 차별한다는 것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부딪히는 겁니다. 계명의 어떤 충돌이에요, 충돌. 그래서 지금 야고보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권세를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특별한 존재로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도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이게 무서운 함정이고 여기에 시험이 있는데, 그 에이브러햄 링컨에 대한 예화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분이 집무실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외출을 하려고 이제 나가는데 수의실 앞에서 갑자기 딱 한 가지가 생각이 났어요. 자기의 책상, 집무실 책상 위에다가 놓은 서류, 그걸 가지고 나오지 못한 것을 생각을 났습니다. 그래서 이 수의에게 이제 부탁을 했어요. 제 집무실에 가서 좀 서류 하나를 좀 갖고 와달라고. 그때 이 수의가 바로 그 명령을 받고 대통령 집무실로 가서 서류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가져왔는데 그 수의실에 있던 그 링컨 대통령이 자기가 일하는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수의처럼 그렇게 일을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의가 제가 일하는 그 자리에 대통령 각하께서 앉아 계시면 어떡하냐고, 너무나도 송구스럽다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 그 말을 들었던 링컨이 했던 말이 있어요. 이 사람아, 이 무슨 소리 하는 건가? 자네가 내 심부름을 해준 것처럼 내가 당신의 자리에 앉아서 있는 것 자체가 뭐가 이상한가? 당신은 나의 심부름을 했고 나는 당신의 그 자리에서 잠깐 일을 돌봐주는 건데 뭐가 이상하냐는 거죠. 이게 링컨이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에요. 근데 자리가 높은 곳에 가 있으면 특별 취급받기 원하거든요, 사람들은. 그래서 뭔가 자기 자신이 대단한 것처럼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링컨은 자리가 높지 사람이 다른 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으로 대해야 되는데 자리를 가지고 사람을 이제 견주죠. 대대장 부인과 소대장 부인은 천지 차이입니다.
그죠? 대령님과의 대령도 마찬가지고 소령도 마찬가지고 별도 마찬가지고 마누라들은 다 상관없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직위에 따라서 다들 알아서 가요. 알아서 그 자리로. 한마디로 굉장히 잘못된 어떻게 보면은 문화죠. 문화. 부인들끼리는 여자로서도 만날 수도 있는 건데 계급을 떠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도 또 나름대로 그 위치가 정해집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그 계명을 우리가 실천하는 사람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어떤 지위에 있든지 그 지위는 지위고 자리는 자리고 여러분들이 사람을 대할 때는 인간과 인간으로 내 이웃으로 사랑으로 대하셔야지 마치 일반인들이 대하듯이 그 자리에서 난 대령이고 당신은 소령이다. 누가 남편이. 그러므로 뭐 이런 식으로 대한다는 것은 문제 있다는 거죠. 그런데 크리스찬은 기본적으로 세상적인 직분이나 이 자리에 어떤 그 앉는다 할지라도 전혀 전혀 상관이 없어야 돼요. 근데 과장이 되고 뭐 사장이 되고 어느 자리에 올라간다 해도 그 변화가 여러분들의 인격이나 성품을 변화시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최고의 법, 왕의 법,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기억하셔야 됩니다. 큰 집에 살면 큰 사람이에요? 작은 집에 살면 작은 사람이고, 큰 사발, 큰 일꾼 하는데 뭐 큰 사발 먹으면 또 큰 일꾼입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큰 집에 산다고 어떤 직위에 있다고 그 사람이 큰 사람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런 어떤 이웃 사랑에 대한 하는 그 큰 계명을 가슴에 딱 이런 못을 박고 있으면 모든 사람을 대할 때 다릅니다. 그래서 군대를 가도 아무리 자기가 병장이 되고 내무반장, 견장을 차도 크리스찬은 이등병을 대하든 일병을 대하든 상병을 대하든 인간적으로 대할 수 있어요. 인격적으로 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도 어떤 그 지위를 이용을 해가지고 만약에 사람들을 착취하고 학대하고 뭐 한다면 그거는 하나님에 대한 그 최고의 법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법 중에 바로 이런 그 최고의 법, 지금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이라는 이 법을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다른 계명을 다 지켜도 살인이라는 계명과 간음이라는 계명은 굉장히 커 보여요. 그런데 내가 사람을 약간 차별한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 야고보가 하는 말은 너가 간음하지 않고 너가 살인하지 않았어도 그 지극히 작은 것 하나를 범하면 결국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교회 안에서 사람을 차별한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죄인가 하는 것을 야고보가 지금 이제 부각을 자꾸 이제 시키는 겁니다.
과거에는요, 옛날에는 그 죄를 예수 믿기 전에 지은 죄는 쉽게 용서가 되고 예수 믿고 난 뒤에 알고 짓는 죄는 쉽게 용서가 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게 중세시대 때는. 그래서 세례를 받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꺼려했어요. 세례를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례를 받는 순간 과거의 죄가 이제 씻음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는 이제 내가 알고 짓는 죄는 더 이제 하나님 앞에 씻을 수 없는 어떤 보면 계속 부담이 되는, 쉽게 씻기지 않을 것 같은 알고 짓는 죄니까 그런 부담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독교 공인했던 그 콘스탄티누스 그 대제도 세례를 죽는 그날까지 안 받았어요. 부담스러워서. 어떤 사람은 그 세례를 받을 때 이렇게 손을 번쩍 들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침례를 받을 때 물속에 잠길 때 어깨까지는 물이 잠겨도 얼굴하고 이 손은 물에 안 잠기도록 손을 들고 침례를 받았어요. 이유가 뭐냐면 예수 믿고 난 뒤에도 자기는 전쟁터에 나가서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이 손이 지금 만약에 세례받고 난 이후에 짓는 살인죄는 자기가 씻기가 힘들거든. 이제는 이거를 지금 세례받지 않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옛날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는 이 세례의식에 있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 세례를 좀 받으시라고 그러면은 안 되겠다고, 안 된다고. 무슨 말이에요? 죄 더 짓겠다는 거죠. 죄를 좀 더 짓다가 그리고 이제 세례 받겠다는 거예요. 중세에 그 의식이 있어요. 중세시대에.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좀 배워야 될 것이 뭐냐면 본문 10절에 보면은 그 온 율법을 지키다가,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대요. 여러분들 우리들이 이제 가져야 될 그 어떤 그 생각 중에 그런 어떤 의식들을 버려야 되는데 공로의식이라는 게 있어요. 공로의식. 그래서 죄를 지은 가지수와 내가 행한 의로운 행위가 만약에 저울추에 올려놨을 때 죄가 4가지고 공로가 5가지면 5 빼기 4면 1이니까 남는 게 하나잖아요. 그럼 내가 공로를 이제 세운 거야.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공로 어떤 그 의식들을 가지고 과거의 죄를 지금 행하는 선행을 통해서 내가 덮을 수 있고 씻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공로 사상들이 있습니다. 근데 기독교에서는 공로 사상을 인정하지 않아요. 기독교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기 전이나 믿고 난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붙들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어떻게 보면 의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난 뒤에 행하는 어떤 그 선한 행위가 여러분들의 죄를 덮어주는 역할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100가지를 여러분들 잘 하시다가 한 가지만 잘못해도 율법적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게 되면 그건 죄라는 거예요. 지금 이 10절에서 말씀하는 건 여러분들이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살인하지 않았습니다, 도적질하지 않았습니다라고 막 100가지를 막 들먹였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누군가를 차별했어. 그러면 그 한 가지가 전체를 범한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사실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됩니까? 두려워져요. 안 두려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지금 우리가 2014년까지 잘 달려왔는데 6월까지 잘 달려왔는데 7월달에 만약에 죄를 지었어요. 우리가 그것으로 이제 끝나버린다. 우리의 죄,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잘했어도 우리의 의로움이 우리의 한 번의 이 죄로 어떻게 보면 다 무효가 돼버리는 거예요. 다 무효가. 그래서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들을 다 연구해 보면 어찌 보면 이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숨을 못 쉬게 할 정도로 굉장히 억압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율법주의적으로 접근을 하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죽이고 누군가를 정죄할 수 있어도 조금 뒤에 여러분들도 정죄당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99가지까지는 잘 통과했는데 한 가지에 걸려도 여러분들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지금 야고보가 하는 말이 그 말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 기준을 가지고 만약에 모든 사람에게 다 들이댄다면 아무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이 야고보가 지금 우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그러면 도대체 뭘 말하고자 하는 거냐는 거죠. 야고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 2장에 보면은 12절에 자유의 율법이라는 말을 해요. 율법이랑 자유가 굉장히 거리가 멀어 보이는데 자유의 율법대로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유의 율법대로. 이 말은 그 자유라는 말은 사랑하는 마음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킬 때 율법은 여러분들 내가 구원받기 위해 지키는 게 아닙니다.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키는 법은 자유의 율법이에요. 이 자유의 율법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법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지 이 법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사람을 차별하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문제를 다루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어떤 사랑의 법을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다 구원받은 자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죄인으로서 구원받지 못할 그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차별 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 사랑의 마음을 품고 서로들을 받아들이고 품어야 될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앞으로 어떤 천국 가고 지옥 가는 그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이 바울이 말하는, 이 야고보가 말하는 것처럼 자유의 율법이에요. 자유의 율법. 그래서 더 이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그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정죄함을. 우리가 지금도 예수 믿기 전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허물이 있고 죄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그 소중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게 다를 뿐이지, 우리가 지금 예수 믿기 전과 지금 큰 차이가 그렇게 있어요? 그 큰 차이가 그렇게 있냐고. 별로 없죠. 큰 차이가 없다고. 다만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던 사람이 예수 믿으면 굉장히 착한 사람 같아. 그거 두 가지만 안 하던 불신자가 예수를 믿으면 굉장히 착한 사람 같이 보이죠. 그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여러분들 술 먹고 담배 피는 차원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걸 안 피든 먹든 다 죄인이라고. 다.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뒤에 엄청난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엄청난 변화가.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거죠. 차별 없이 그 믿음 하나가 보시고 우리를 받아들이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사람 사람에 대해서 긍휼을 가지고 가난하든 부하든 뭐 못 배웠든 배웠든 그런 것들을 다 털어서 여러분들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결론적으로 2장 13절에 보면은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긍휼이에요. 긍휼. 왜? 여러분들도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도 그 심판 때 도마 위에 올라갈 충분한 가능성이 농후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긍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누군가에 대해서 자꾸 좀 불쌍히 여기고 그래도 기회를 줘야 된다, 그래도 사랑해야 된다, 기도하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고 죽여야 돼, 잘라야 돼, 버려야 돼, 저건 그냥 빨리 나가버려야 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는 사람은 나중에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간다고. 여러분들 학생이 됐든 청년이 됐든 뭐 남자든 여자든 할 것 없이 누군가를 보면 긍휼히 여기셔야 돼요. 불쌍히 여기시라고. 하나님, 나 같은 놈도 구원해 주셨는데 저분에게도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라고. 긍휼을 베푸는 자는 하나님 긍휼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들 그 긍휼하는 마음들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사람을 볼 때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들이 있어야 돼요.
예화 중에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어느 그 여자가 결혼을 하고 오랜 병을 앓다가 죽어서 이제 천국문에 다다라게 되는데 문을 들여다보니까는 생전에 그 여인이 알던 많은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잔치를 벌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막 즐겁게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때 이 베드로 사도가 나타나서 이 여인에게 반갑게 맞이하면서 질문을 합니다. 잘 오셨다고, 잘 오셨다고. 그동안에 정말 수고 많았다고. 그래서 이 여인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저기 앉아있는 내가 잘 아는 저분들 지금 먹고 마시고 즐겁게들 지내고 있는데 나도 저 자리에 좀 빨리 가고 싶다고. 어떻게 하면 저기 빨리 갈 수 있냐고. 그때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내는 문제를 정확하게 맞추면 들어갈 수가 있다고. 제가 묻는 그 질문에 정확하게 그 스펠링을 대시라고. 사랑이 영어로 뭡니까? 베드로가 물었어요. 그래서 사랑이 뭐죠? 영어로? LOVE. 쉽죠? 그래서 천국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 여자는 너무 쉬운 문제를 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여인이 베드로와 같이 식사도 하고 즐겁게 지내고 있는데 베드로가 잠시 천국문을 비울 시간이 됐어요. 그런다고 이 여인에게 잠깐만 이 문을 좀 맡아달라고. 문을 맡고 있는데 어디서 많이 봤던 남자가 올라옵니다. 그래, 남편이에요. 세상에 있을 때 굉장히 속색이었던 남편인데 천국문에 다가가가지고 묻습니다. 문을. 아, 나도 저길 보니까 잔치집 정말 기분 좋은데 나도 저기서 가서 껴서 먹고 마시고 싶다. 어떻게 하면 저기 들어갈 수 있냐고. 근데 이 부인이 묻습니다. 당신 세상에 있었을 때 어떻게 지냈냐고. 근황 좀 알고 싶다고. 그랬더니 당신이 병원에서 앓고 있었을 때 그때 옆에서 간호해주던 그 여자랑 눈이 맞아서 결혼을 했다고. 그래서 결혼을 해서 같이 한 살림 차리고 또 세계여행 크루즈 여행 떠났다가 배가 침몰해서 이렇게 오게 됐다고. 그랬더니 이 부인이 내가 묻는 질문에 정확하게 스펠링을 대라면서 이제 묻습니다. 영어 발음을 정확하게 쓰라는 거예요. 체코슬로바키아라고. 그 다음에 문제를 내더라는 거예요. 체코슬로바키아 발음 아세요? 스펠링? 못 맞췄죠. 못 맞췄죠. 그 예화가 무슨 예화냐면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누군가는 굉장히 쉽게 통과합니다. 누군가는 굉장히 쉽게 LOVE 이 정도로 끝나요. 근데 어떤 분들은 체코슬로바키아야.
왜? 세상에서 긍휼도 없고 정말 자비도 없고 인정도 없던 인생들은 하나님께서 너가 세상에서 매몰차게 했던 것처럼 나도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죠. 2장 말씀은 너가 긍휼이 없이 사람을 대했다면 나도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야. 마태복음 18장에 보면은 달란트 그 이야기가 나와요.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는데 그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그 빚을 이제 갚으라고 했더니 이 사람이 갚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이제 옥에다가 이제 넘기려고 해보니까 이제 손을 빌면서 사정사정을 합니다. 제발 용서해달라고. 이제 주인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1만 달란트를 탕감을 해줘요. 용서를 해준다고. 안 갚아도 된다. 근데 이 사람이 그 빚 탕감을 받고 바깥에 나가자마자 자기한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나더니 너 왜 빚 안 갚아? 이 멱살을 잡은 다음에 갚으라는 거예요. 못 갚은다고 하니까 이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이 소식을 주인이 들어요. 듣고 난 뒤에 그 1만 달란트 탕감해줬던 사람을 불러냅니다. 내가 네 놈을 불쌍히 여겨서 너가 나에게 하도 빌길래 긍휼히 여겨서 너를 용서해주고 탕감해줬는데 너는 지금 뭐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이놈을 옥에다 집어넣으라고 말씀합니다. 그 마태복음 18장 말씀이 야고보서 2장 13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이 땅에서 만약에 세상 우리가 긍휼히 여기지 않고 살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묻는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지 않고 모든 것들을 마치 청문회 하듯이 만약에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지금 청문회 같은 거 이거 보세요. 살아남을 사람 없어요. 사실은. 살아남을 사람 없다고. 하나님이 만약에 나를 긍휼히 여기지 않고 그런 잣대를 들이대고 계속 우리를 만약에 철저하게 분석한다? 누가 남아납니까 지금? 못 남아나요. 문창극인지 무슨 창극인지 그 사람도 마찬가지고 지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다 못 남아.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라? 긍휼이에요. 긍휼. 긍휼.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긍휼에 대한 이 마음들을 가지고 반드시 살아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대해서도 그렇게 심판의 그 자리에서도 긍휼함을 받는 그런 심판의 어떤 그 자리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런 그 삶 가운데에 교회 안에서의 이 차별에 대한 문제를 야고보가 지금 집중적으로 다루는 거예요. 앞으로 교회 생활을 하실 때에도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중요한 계명이 왕의 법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그 계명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이 모든 성도들을 대하고 사람들을 대하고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렇게 우리가 서로서로에 대해서 품는다면 하나님께서 긍휼의 그런 심판으로 우리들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들을 함께 붙들고 함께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의 긍휼의 마음을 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